이 스가랴서는 어, 그러니까 주전 사백이십 년, 그러니까, 어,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오백 년 전 하나님의 사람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 그 말씀을 전하는, 어, 하나님의 그 귀한 생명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스가랴 선지자가 있을 때에는 당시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후에 자유의 몸이 되었고, 그리고 거기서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임한 것이죠. 지금 이 스가랴 선, 이 선지서가 기록될 때에는, 어, 이 성전이 한 절반 정도 이 재건된 그때입니다. 어, 지금 구 장까지 계속해서 소망의 말씀도 주시고 또 왜 바벨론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었는가 그 사실도 말씀해 주시면서, 어, 그 이유에 대해서 쭉 하시다가 이 구 장 구 절부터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계시하십니다. 그래서 구 장 구 절부터 이 십칠 절까지는 구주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겸손한 모습의 구주이십니다 라는 것을 처음에 계시하시고, 오늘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목자이신 주님의 모습을 계시하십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다른 모습의 그리스도의 모습이 계속해서 계시가 되고 이 스가랴 선지서가 끝나게 됩니다. 오늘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그리스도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보겠습니다. 봄비가 올 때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여기 우리나라에는 뭐 그런 건 없는데 이 이스라엘 지역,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봄비와 가을비, 이른비와 늦은 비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른비에는 비가 내리면은 땅이 촉촉하게 내려서 씨가 뿌리를 내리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수분을 제공하고요. 이 늦은 비, 이 가을비는 곡식이 이 알곡이 맺힐 수 있도록 수분을 제공하는 그러한 비를 말합니다. 어, 봄비가 올 때 비를 구하라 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열심히 일을 하죠. 그러나 열심히 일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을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농부가 곡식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밭을 갈고 논을 갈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만약에 비가 없다면 그것은 헛수고죠. 지금 여기 일 절에서 비를 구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심히 일을 했으나 그러나 거기에 더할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얘기죠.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빈둘빈둘 게으름만 펀다면 그 사람은 사실 못 살죠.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이 세상 사람과 그리스도인의 차이는 똑같이 열심히 일하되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비를 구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운이 좋으면 비가 잘 오겠고 또 지금은 비가 올 때니까 올 것이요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 바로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기도로 늘 하나님을 부르짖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그냥 자연적으로 나타나는 것도 없습니다. 비가 온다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체험하는 바로 그 순간이죠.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은 그것을 우연이라 말하고 또는 자연의 어떤 법칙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름이 모이는 것도 하나님이 모아 주셨다. 비가 내리는 것도 하나님이 내려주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이 큰 차이입니다. 똑같은 시간과 공간 속에 똑같은 자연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이 보는 그 해석은 아주 다릅니다. 지금 여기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열심히 일을 했느냐? 하나님께 기도하라. 비를 구하라. 또 하나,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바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시고 그리고 그 비에 의해서 나오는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는 내가 열심히 일했으니 이거는 내 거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내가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나 비도 하나님이 주셨고 채소나 곡식도 하나님이 주셨고 우리 각자에게 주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내가 가진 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결코 똑같은 이 우주 공간에 똑같은 지구상에 살고 있지만은 진정으로 보는 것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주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죠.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그렇게 안 합니다. 오늘 열심히 가서 일을 해야지. 내가 열심히 어떤 것을 얻어야지. 내가 열심히 싸워서 어떻게 획득해야지, 노획해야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매일매일 나에게 주시는 양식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매일매일 이 기도를 합니다. 나에게 양식을 주옵소서. 내가 먹을 양식을 주옵소서. 오늘 주님이 나에게 주시지 아니하면 나는 죽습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비록 내가 열심히 했다 하더라도 그 열심히 할 수 있는 능력을, 능력도 주님이 주시고 또 열심히 일한 것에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 곡식을 맺게 하는 그것도 하나님이 해주신 것이고 내가 그 곡식을 내가, 내가 이 추수를 해서 얻는 그것도 내가 얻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것이라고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지금 곡식을 걷는 그 과정 중에 하나라도 하나님이 캔슬을 한다면 우리는 곡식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을 잘 돌이켜 보십시오. 내가 열심히 일해서 얻은 것 같으나 그러나 돌이켜 보면은 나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축복의 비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곡식을 얻어서 우리 각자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산 것이죠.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다음에 이 절 두 번째는 드라빔과 복술자에 관한 것이 나옵니다. 이 드라빔은 휴대용 우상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사랑을 받은 라헬이 이 드라빔을 훔쳤, 훔쳤죠. 바로 이 드라빔은 휴대용 우상으로 자기에게 원하는 것을 기도하고 간구했었던 당시 가나안 지역에 있었던 작은 우상입니다. 복술자는 예언자입니다. 요새 우리로 얘기하면 점치는 자들 말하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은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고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다. 그러므로 그들이 말하는 위로는 실질적인 위로가 아니라 헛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어떻게 되죠? 백성들이 목자가 없는 양처럼 유리하고 곤고를 당한다라고 기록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자체가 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거기서부터 나오라. 거기서부터 나오라. 드라빔으로부터 나오라. 그리고 거짓 복술자로부터 나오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서도 큰 성 바벨론 성이 무너질 때, 무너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하는 그 명령입니다. 소돔성을 멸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주셔 하나님의 사람 그때 롯을 구해내시죠. 그때 끄집어내십니다. 그저 뒤를 보고 주저주저 할 때 아예 끄집어서 내놓으시고 그 다음에 소돔성을 멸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이 마지막 때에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거짓된 것부터, 그 헛된 것으로부터 나오라는 얘기죠. 성도 여러분, 드라빔과 복술자는 눈에 보입니다. 드라빔은 내 호주머니에 있는 작은 우상이요, 복술자는 그래도 점을 잘 친다는, 예언을 한다는 사람입니다. 눈에 보이죠. 그러나 이것보다 더 큰 우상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도 모르게 나 자신이 서서히 올라옵니다. 특별히 일이 잘 될 때, 특별히 내가 원하는 것을 얻게 되었을 때, 슬금슬금 내가 나 자신 속에 있는 내가 슬금슬금 올라와서 하나님 자리에 턱 앉아버립니다. 그리고 마치 내가 모든 것을 다 행한 것처럼 여겨버립니다. 내가 누리는 어떤 권, 권세나 어떤 부 자체를 내가 한 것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교만입니다. 그 교만의 죄의 가장 일 번 타자가 바로 아담이죠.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하게 지음을 받아서 왕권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담을 불러서 모든 것을 다스리라, 정복하라, 다스리라는 왕권을 주셨죠. 바로 그 가운데 교만이 서서히 올라와서 하나님과 동일한 모습이 되기 위하여 선과 악을 알리는 나무를 먹게 되는 교만의 죄에 빠지고 맙니다. 성도 여러분, 거짓으로부터 나오는 그 말씀 가운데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난 다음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시고 광야로 나아가시죠. 광야로 나아가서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십니다. 첫 번째 하나는 무엇이죠? 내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것을 빵으로 만들어 너 네 배부터 채우란 얘기죠. 너 배고프니까 이 돌을 빵으로 만들어서 너부터 살으란 얘기죠. 또 하나는 무엇이죠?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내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너를 보호하시리라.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말합니다. 여기 아무도 안 보이니 나한테 살짝 무릎 꿇어라. 그러면 이 세상에 보이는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성도 여러분, 여기에 대한 이 시험의 궁극적인 시험의 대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교만입니다. 내가 돌을 빵으로 만들어 떡으로 만드는 그 현상을 통하여 내 과시를 나타내는 거죠. 내가 성전에서 뛰어내려서 하나님의 천사가 나를 살리는 그것을 보고 짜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보이는 그 과시. 슬쩍 하나님을 등지고 사탄 앞에 무릎을 살짝 꿇으면서 자기 자신을 기만하며 온 세상을 가지려고 하는 탐욕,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이 세 가지 시험 자체는 언뜻 보면 굉장히 쉬운 시험 같으나, 그러나 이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한 인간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한 사람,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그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죠. 성도 여러분, 이 절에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말하고, 그리고 마치 그것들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거짓 위로를 준다는 얘기죠. 거짓 평강을 줍니다. 거기서 나오라, 나오라. 그것이 두 번째 주제입니다. 다음 세 번째, 마지막으로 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삼 절은 무엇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여기서 숫염소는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목자는 진정으로 목자들이죠. 제사장들이나 아니면은 이 율법사들이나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시고 권세를 주셔서 자기 백성들을 잘 목양하라고 권세를 주셨는데 바로 그 목자들과 그 숫염소들 지, 지도자들이 마치 없는 것처럼 되어버렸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마찬가지 헛된 드라빔과 복술자의 뒤를 쫓아가 버렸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 백성들은 목자 없는 양떼처럼 곤고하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그 목자들과 그 지도자들을 벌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직접 만군의 여호와가 돌보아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계시하신 모습이 나옵니다. 주님이 직접 돌보시겠다. 바로 주님이 직접 우리 모습으로 오셔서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돌보시되 어떻게 돌보시죠? 백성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라. 힘이 없어서 그저 뿔뿔이 흩어져 버리는 자기 백성들을 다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훈련된 말처럼 만들겠다는 얘기죠. 바로 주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사 절에 바로 주님으로부터 무엇이 나오죠? 모퉁잇돌이 나옵니다. 모퉁잇돌은 여기에 기초석을 말합니다. 성전을 짓는 기초석이죠. 말뚝이 그에게서 나옵니다. 말뚝은 장막을 지을 때 반드시 필요한 기구죠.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나옵니다. 전쟁에서 싸우는 활이 없을 때는 싸울 수가 없죠. 권세 잡은 자가 일어납니다. 누구로부터? 바로 주님으로부터. 어떻게? 일제히 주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주님이 주의 백성들을 목양하시는데 그냥 초장에 좋은 풀을 먹이시고 조용한 물가에 가서 그냥 이 물만 먹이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주님이 그 유리하는 양떼들을 하나님의 군사로 변화시키신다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 싸울 때 용사같이 원수들을 밟을 것이라. 누가? 양처럼, 유리된 양처럼, 목자 없는 양처럼 되었었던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직접 군사로 만들어 대적들을 밟게 할 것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시죠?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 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성도 여러분, 바로 주님이 그 힘의 원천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주님이 자기 백성들을 변화시키십니다. 자기 백성들을 훈련시키시죠. 자기 백성들을 승리의 군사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전쟁을 이기시는 분은 바로 그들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여호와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여기서 어, 주님의 그 모습을 네 가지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선한 목자이신 주님은 양떼를 소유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양떼의 주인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더 이상 아니니라. 너희는 주님이 값으로, 피값으로 산 것이니라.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주의 것으로 만들어 가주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 자신을 부인하고 네 몫에 달린 십자가를 메고 나를 따르라. 지금 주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주님이 만들어 가십니다. 그냥 양의 모습, 유리하는 양의 모습으로 그냥 와서 먹이는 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신 모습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이 처음에 주님을 만날 때와 지금과는 다르죠.
물론 세상적으로 사는 형편은 아마 바뀌지 않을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보았을 때 분명 우리는 바뀌었죠. 전에는 조금만 뭐 하더라도 시련이 다가오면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시련이 오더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죠. 전에는 뭐만 조금만 벗어나면은 늘 하나님을 등지고 또 떠나버리곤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보다 더 어려운 환경이 있다 하더라도 늘 하나님께 붙어 있죠. 성도 여러분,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우리를 주의 군사로 만들어 가 주시는 주님을 봅니다. 세 번째로 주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어떻게 돌보아 주시죠? 자기의 목숨을 내려놓으시고 돌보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자기 양떼를 위하여 목숨을 내려놓느니라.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돌보십니까? 주님의 생명으로 우리를 돌보십니다. 마지막으로 선한 목자는 무엇입니까? 선한 목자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 천국에까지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손에서 빼앗을 자 아무도 없다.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 어떠한 세력도, 과거, 현재, 미래도, 어떠한 권세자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빼앗을 자 없노라. 성도 여러분, 바로 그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오늘 스가랴 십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이 세상 가운데 유리하는 양떼 같은 우리들을 다시 불러 모아주셔서 우리를 다시 확인시켜 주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만들어 가리라. 그리고 내가 너를 돌보느니라. 내가, 내가 나에게 맡겨진 너희들은 내가 끝까지 천국까지 내가 인도하리라. 성도 여러분, 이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강력하신 전능하신 주님이십니다. 언뜻 어떤 사람들은 주님을 아기 예수로만 생각합니다. 마리아 품에 안는 어린 아기 예수가 예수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에게는 힘이 없고 마리아에게 힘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건 아닙니다. 그것은 육신의 몸으로 입고 이 세상에 오실 때 그 순간의 모습이고, 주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 마리아 품에 안겨서 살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주님이 성육신으로 이 세상에 오실 때 사용하셨던 수단이요, 그것으로 임무 종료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그 주님이 이 스가랴 선지서를 통해서 내가 선한 목자이니라. 내가 너를 소유하고 내가 너를 변화시키고 내가 너를 기뻐 내가 너를 돌보고 내가 너를 끝까지 인도하리라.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 이 종교, 이 기독교는 변화의 종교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주의 종으로 변화되는 바로 살아있는 생명의 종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계시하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계시된 주님을 바라보며 나를 바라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리고 언제나 아슬아슬하게만 한 나를 늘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나를 주의 군사로 만들어 주셔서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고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귀한 일꾼 삼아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허탄한 것, 거짓 것들을 의지하지 않는 주의 참된 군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참되고 선하신 목자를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의 길로 걸어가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